바람이 불어오면. 가양 기홍철. 삶은 이중적이다. 순탄하다 하면 난국에 처하고 올곧게 가려고 하면 우회하게 만든다. 모두가 바람 때문이다. 돌아보면 생의 수레바퀴가 바람의 영향을 받는다. 피땀 흘려 일할 때 식혀주는 솔솔 바람은 즐겁고 고마운 바람이다. 식물과 온갖 작물들은 햇빛과 바람의 영향으로 생명력을 유지하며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다. 어렵고 힘들 때 강하게 부는 바람은 우리 인생을 되돌아보는 세찬 고뇌의 바람이다. 때로는 이것이 신선한 충격을 준다. 그런데 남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회오리 바람이 불면 유혹의 바람이다. 우리는 그 많은 세월 속에 얼마나 많은 바람을 만나야 하나. 바람이 불어오면 어떻게 감당할까? 그리고 그 바람이 삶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될 것을 알아차리려고 내일은 또 무슨 바람이 불어오려나.